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대학교치과병원 턱교정 안면윤곽수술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양훈주 교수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악교정 수술을 받으려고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이제 무턱 환자에 대한 말씀입니다. 무턱 환자분들이 수술을 고민을 하실 때 어떤 어떤 점을 고민을 하셔야 되고 또 어떤 수술을 결정하실 수 있을지 그런 옵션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무턱 환자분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기에는 위턱에 비해서 아래턱이 좀 많이 전방으로 못 자라 있는, 그래서 턱이 좀 후퇴되어 있는 환자분들이 이제 무턱 환자분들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1형과 2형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1형 무턱 같은 경우에는 위에 앞니가 전방으로 좀 돌출되어 있는 환자들, 뻗어져 있는 환자들이고요. 그리고 아래턱의 하연, 이 하연 같은 경우가 이렇게 평평하지가 않고 좀 세워져 있는 환자분들을 1형 무턱 환자라고 하고 있고요. 2형 같은 경우에는 그 반대로 아래턱은 좀 평평하고 위에 앞니는 좀 안쪽으로 좀 쓰러져 있는 듯한 환자분들을 이제 2형 무턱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1형과 2형의 가장 큰 차이는 1형 환자분들은 턱관절 하악과두의 흡수가 일어난다거나 하는 식의 턱관절염이 동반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고요. 2형 환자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턱관절에 대한 어떤 불편감을 못 느껴봤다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기는 합니다. 1형이냐 2형이냐, 그리고 어떤 무턱의 정도가, 그러니까 후퇴된 정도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 가지고 적용되는 수술 방법은 되게 다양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많은 분들이 그래요. 이제 어렸을 때 약간 아래턱이 덜 자랐을 때 이제 교정과에 내원을 하시고 교정과에서 교합을 잘 맞춰주셔가지고 위턱 아래턱의 교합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나이가 먹다 보니까 턱이 좀 작은 게 컴플렉스처럼 다가오셔가지고 요거를 조금 내밀어서 심미적인 보완을 좀 하고 싶어서 오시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럴 때에는 턱끝 수술만 고려를 할 수가 있습니다. 턱끝 수술은 위아래에서 형성되어 있는 교합을 건드리지 않고 그 대신 턱 끝에 있는 부분만 뼈를 잘라가지고 내밀어서 고정을 하는 방식이고요. 양악수술의 방법이라기보다는 윤곽술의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간단한 방법이고요. 근데 이제 교합을 변화시켜야 되는 경우, 위턱 아래턱의 교합이 안 맞는 경우, 이럴 경우에는 턱끝 수술로만 해결할 수가 없고 교정치료로 동반한 악교정 수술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 중에 양악수술이라고 하는 거는 아시다시피 위턱과 아래턱을 한꺼번에 수술을 하는 것을 양악수술이라고 하고요. 그중 또 다른 방법으로는 위턱에 맞춰가지고 아래턱을 내밀어가지고 교합을 맞추는 하악 편악 수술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작은 아래턱에 위턱을 잘라서 맞춰서 이제 교합을 맞추는 상악 편악 수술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각각의 적응증이 좀 다를 수가 있는데요. 우선 생각해 보시면 이제 위턱이 중심선도 잘 맞고 수평도 잘 맞고 해가지고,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 이 입술의 돌출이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위턱이 심미적으로 괜찮아요. 그런데 아래턱이 작은 경우에는 아래턱을 잘라서 위턱에 갖다가 맞추는 식의 하악 편악 수술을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환자분들 중에 아래턱이 그냥 후방으로만 후퇴되어 있는 환자분들은 하악 편악 수술을 고려해 보실 수가 있지만, 그러면서 개방교합, 그러니까 앞니가 위아래가 좀 떠 있는 경우들 있잖아요. 개방교합이 동반된 무턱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하악 편악 수술은 그렇게 권장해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하악 편악 수술을 통해서 개방교합이 동반된 무턱을 해결하셨을 때 재발 가능성이 워낙 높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수술 방법은 위턱을 아래턱에 맞추는 상악 편악 수술이에요. 아래턱이 작은데 상악을 아래턱에 갖다 맞추면 어떡하냐라고 이제 그렇게 생각하실 수는 있지만, 단지 이 후방으로 후퇴된 아래턱 위치에다가 상악을 갖다가 그 자리에 고정한다는 의미는 아니고요. 아래턱은 관절이라는 게 있잖아요. 관절은 이 부위를 중심으로 해서 회전, 입을 벌렸다 다물었다를 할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위턱을 아래턱에 맞춰가지고 갖다 놓고 관절을 점점 점점 회전, 다물게 함으로써 위턱의 가장 적절한 위치를 보일 때 고정을 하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방법이 되려면 우선은 위턱이 다소 좀 돌출되어 있거나 그리고 치아 노출량이 좀 많은 환자분들은 이 방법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현재도 좀 위턱이 좀 작거나 아니면 치아가 노출량이 너무 적어가지고 하악 회전을 시켰을 때 점점 점점 위에 치아가 안 보이게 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할 수가 없습니다. 심미적으로 좀 떨어져 가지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아래턱이 비대칭이 있으신 분들도 할 수가 없어요. 삐뚤어진 아래턱에 위턱을 갖다 맞춰가지고 대칭적인 얼굴을 만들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아래턱에 비대칭이 없고 이제 시뮬레이션 계획을 세워봤을 때 아래턱에 갖다 맞추고 하악골을 회전시켰을 때 적절한 위아래 옆모습을 얻을 수 있는 환자다, 이렇게 치료 계획이 세워진다면 상악 편악 수술도 옵션으로 생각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외의 모든 경우에는 양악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무턱인데 위턱도 별로 심미적이지가 않고 아래턱도 너무 후퇴가 되어 있거나 해서 심미적이지 않은 경우, 그래서 어느 한쪽에 뭐 반대쪽 턱을 갖다 붙였을 때 예뻐질 수 없는 경우나 교합이 너무 불안정해질 수 있는 경우나 비대칭이 유발된 경우라든가 이럴 때에는 무조건 양악을 하셔야 됩니다. 양악 수술이나 위턱, 아래턱 편악 수술이나 하실 때에는 아까 맨 처음 설명드렸던 턱끝 수술을 부가적으로 함으로써 약간의 심미적인 개선을 좀 더 도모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술 방법, 수술량 결정을 할 때 가장 고려해야 될 사항은요, 교합을 1번이라고 했을 때 두 번째 중요한 건 당연히 외모적인 부분이고요. 심미적인 것을 갖출 수 있는 것을 2번이라고 하고, 기능적인 것 두 가지를 고려를 하셔야 되거든요. 하나는 호흡이고요. 하나는 장기적으로 교합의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는 턱관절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무턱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도 공간, 그러니까 결국 저희가 숨을 쉴 수 있는 공간 자체가 굉장히 좁아질 수밖에 없어요. 아래턱이 뒤로 후퇴되어 있기 때문에 혀며 연조직 같은 것들이 다 뒤로 좁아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 뒤로 숨 쉬는 공간들이 굉장히 좁아져 있는데, 그래서 아래턱이 전방으로 나오면 숨 쉬는 공간이 넓어집니다. 이런 숨 쉬는 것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제 아래턱을 앞으로 빼는 식의 이동을 하셔야 될 때가 있고요.
하지만 또 하나 생각하셔야 되는 턱관절 상태는 이 환자분들 중에 특히 아래턱이 많이 후퇴되어 있는 환자분들 보면 턱관절이 맨 처음에 설명을 드렸죠. 2급 부정교합 환자분들 중에서도 1형 턱관절 흡수가 좀 같이 동반되어 있는 환자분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런 환자분들이 심미적인 거, 호흡만 생각해가지고 아래턱을 앞으로 많이 빼놨다고 생각을 해보시면요. 이 무턱 환자분들 여기 있는 살, 연조직도 굉장히 좀 짧아져 있거든요. 이제 평생 그렇게 성장을 하셔가지고 그거를 수술로 한 번에 늘려야 되는데요. 이 늘리면 이 살이 팽팽해지면서 장력이, 이 늘어난 뼈에 장력이 가해지잖아요. 장력이 결국에는 어디로 모이게 되냐면 제 가장 끝에 붙어있는 턱관절 과두에 이제 응력이 집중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결국에는 못 버티고 점점 점점 마모가 일어난다거나 흡수가 일어날 수가 있고요. 그것이 결국에는 이쪽에 약간의 흡수가 일어나면요, 교합이 불안정해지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교합이 다시 후하방으로 변이되는 재발이라 그러죠. 양악수술을 하고 안정적인 결과를 못 얻는 경우들이 있어가지고, 또 턱관절 생각하면은 아래턱을 앞으로 많이 빼거나 하는 것이 굉장히 조금 부담스러운 수술이기는 해요. 그래서 호흡 생각하면 앞으로 빼야 되고, 턱관절 생각하면 앞으로 많이 못 빼고, 이 두 가지를 같이 생각을 해야 되고, 그래서 저희도 환자분의 상태를 보고 환자분이 숨 쉬는 게 얼마나 불편한지, 현재 턱관절 상태는 어떤지, 그리고 턱관절의 증상, 그러니까 현재 흡수가 얼마나 되어 있는지도 중요하고요. 현재 환자분이 얼마나 턱관절에 통증이나 어떤 잡음이나 이런 것을 동반하고 계신지, 그리고 환자분의 나이가 어떤지, 성별이 어떤지, 이런 거를 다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가지고 어떻게 수술을 하고 얼마만큼 내밀 것인지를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아주 어려운 경우 호흡 생각하면 환자분이 워낙 수면 무호흡이 심해서 아래턱을 앞으로 많이 빼줘야 되는데 이미 턱관절이 많이 닳아 있어가지고 많이 빼냈을 때 이제 재발이 불보듯 뻔하다, 이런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양악수술 말고 하악수술을 우리가 통상적으로 시행하는 양악수술 방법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요 이미 많이 망가진 턱관절을 인공관절로 치환하는 수술을 함으로써 그 호흡이랑 턱관절 증상을 둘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수술을 하면요, 이 무턱 수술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 수술 후에 좀 더 장기적으로 병원에 오셔가지고 체크를 받으실 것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걱턱 환자분이나 비대칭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1년 정도 시간이 흐르게 되면은 이제 뼈가 골격적으로 많이 안정화되고 그 이후에 골격적인 변화가 많이 없는 것이 사실인데요. 무턱 환자분들은 이 뼈와 뼈를 고정해 놓은 부분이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라 이 끝에 있는 턱 관절 부위가 오랜 시간에 걸쳐가지고 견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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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가지고 닳아버리는, 그리고 그 이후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수술 한 6개월, 1년까지는 굉장히 안정적인 경우에도 한 2년 넘어가면서부터 문제가 일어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한 1년 정도 안정적이었다 그래서 체크를 중단하시지 마시고 한 2년, 3년 넘게까지 좀 장기적으로 병원에 오셔가지고 환자분 상태가 계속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으신지를 확인해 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무턱 환자의 악교정 수술 방법에서 어떤 점들을 고려해야 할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서울대학교치과병원 턱교정 안면윤곽수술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양훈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